안녕하세요. 농사와 음악티비입니다. 기타 치고 나팔 불고 슬기로운 농촌 생활 함께 즐겨요.
아, 인터넷으로 주문한 흰 티, 단체 티가 왔어요. 오늘 왔어요. 택배로. 어, 제가 그린 얼굴과 친구 얼굴이 되겠습니다. 자, 장당 만 삼천오백 원인데 대량으로 구매하지 않고 두 장 정도도 이렇게 주문이 가능하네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에, 포토샵으로 캐릭터를 그려서 업체에, 에, 전송했답니다. 업체랑 저랑 카톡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 시안을 받아보고 기다렸습니다. 자, 오늘 도착해서 입고 버스킹 갑니다. 자, 기타 두 대하고 카혼 한 대를 설치했습니다. 카혼이 두 개입니다. 자, 시선 집중을 위해서 침팬지 원숭이 가면도 준비했습니다. 자, 몸풀기 공연. 어, 영화 그 혹성탈출, 옛날에 혹성탈출 나오는 그 주인공 같습니다.
이별
사랑은 늘 도망가를
값이 떠돌아 나 잊지 못할 사람아, 살아가네 고맙다. 수줍은 아이처럼 해녀 버릴까봐 꼭 웃겨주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아, 원숭이를 보고 이렇게 손도 흔들어 주시는 분들도 있고, 아, 가면을 쓰니까 이 반응이 상당히 좋습니다.
저기 멀리 떠나가는데 나한테 그걸 물어봤어요. 내가 몇 번을 들은 거예요. 솔직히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아, 구구단만 뭐 뭐 뭡니까 뭡니까 뭐 얘기할 필요 없고 뭐 몇 번 얘기했는데 움직임도 있고 패턴만 놔도, 예? 공급회사 전원 처리만 그냥 자기들도 자기가 반납해야 되고 또 우리가 다
자, 이번에는 카혼 드럼 같이 생긴 거죠. 드럼과 같이 합주를 하겠습니다. 카메라를 여기 아이스박스에 얹어 놓고 어, 자리에 위치했습니다. 자, 그래서 연주 시작.
부딪혀서 검게 멍들고 멀어지는 그대와 나의 슬픈 사랑.
아, 한창 연주 중에 술 취한 아가씨가 이 모자에 이렇게 돈을 주시러 오는 듯 합니다. 아, 지갑에서 배춧잎을 아, 꺼내시네요. 배춧잎을. 그리고 어, 성큼성큼 다가와서 살짝 살짝이네. 살짝 살짝 다가와서 아이고, 돈을 이렇게 놓고 가시네요.
마지막까지 웃음.
미안해요. 미안해요.
괜찮아요?
어, 미안해요.
감사합니다.
아, 내 건 줄 알고.
아, 괜찮아요.
내 건 줄 알고.
아, 감사합니다.
똑같아서 미안해요.
아니, 뭘 이야기해.
아이고, 뭐 이렇게 또, 또 수급을 해주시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미안해요.
아이, 좋아요. 지나가시는 분들이 저 커피랑 음료수도 이렇게 갖다 주시고 감사합니다. 모두들. 또 함께 인증샷도 같이 찍고요. 어, 잘생기신 분들이 상당히 많네요. 오늘 흰 티 입고 어, 단체 티 입고 나왔는데 반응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